자, 이 경기 이 쿼터 시작하겠습니다. 아. 아, 화이트 승리. Good shot. 야.
아, 맞나, 맞나?
네. 화이트가 십육이었어. 코트가 바뀌었구나. 야. <laughs> 아, 바로 공격하네. <laughs> 나이스! 아이고, 까비. 포스트! 야, <laughs> 대우경. 웨스트브룩 그 자체는 진짜. Nice D! Good shot. 아, 리바 뺏기는 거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감안하고. 그래서 사이에서 적극적으로 공 잡아야 돼. Nice. Good shot.
자, 자, 수비, 수비!
어?
자, 외곽 수비 잘해주세요, 외곽 수비. 정답! 됐다.
아, 치사하다. 치사하다. <laughs> 아.
<laughs> 현수씨, 현수씨 화이팅! Nice 리! Nice! 야, nice 패스. 반대윙, 반대윙, 반대윙! 덩크, 덩크!
아, 죄송합니다.
그렇지, nice. Nice shot. Nice shot. 야, 씨, 서리발을 저기서 잡아가. Nice 홍석. <laughs> 하이조, 하이조. 까비, 까비. Nice try. 쏴, 쏴! <laughs> 개웃겨. 쏴! 아니, 그거 쏘면 안 돼. <laughs> 아. Good shot. 아, nice 리. 다시 밖으로. Good shot. Good, 아하, 아까비. 어허. 그러니까, 박빙이야.
리바를 잘, 잘 잡고 있어.
어, 리바 안 뺏기고 있어.
어, nice. 아, 아깝다.
지호, 너도 슛 쏴도 돼.
오, 사, 삼, 이.
이야, 깔끔하다. 세 개. <laughs> 이 대 일. 야, 들어갔다. 아하, 까비. Nice try.
안 들어갔다. 아, 나이스 리! 바로 반납. 아이, <laughs> 사기꾼. <laughs> 왜 공격적이냐? 왜 공격적이야? 귀엽게. 좁다, 좁다. 그렇지. 나이스 리! <laughs> 이제이. 보여줘! 아, 까비 놓쳤다. 까비, 까비. 야. 반대, 반대 코트 활용해. 반대편 한 명 가져. Good shot.
와, 눈치만 보게 했어. 잘했어. 눈치 보다가.
와. 십오 초. 야, 다 넣네. 와, 공격력이. 사야 돼. 인정. 아, 들어간 줄 알았네. 어.